봉신팟방 강문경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속사정 12월 30일 라이브 방송의 뒷이야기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고백, 그 감동의 순간들. 12월의 끝자락 차가운 겨울바람이 스튜디오 외벽을 때리던 그날 밤 강문경이라는 이름 석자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생방송 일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투표 결과로만 치부하기에는 그 시간 속에 담긴 함축적 의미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많은 이들은 단지 화면에 나타난 숫자와 확정된 결과만을 바라보았지만 정작 그날 밤 왜 그런 기류가 형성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침묵 속에 숨겨진 강문경의 진심과 그가 미처 전하지 못했던 깊은 속사정을 따라가는 여정입니다. 생방송이 시작되기 전 스튜디오는 고요함 속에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조명은 늘 그렇듯 정해진 자리를 비추고 마이크는 출연자의 숨소리를 담아내기 위해 대기하고 있었지만 그날의 공기는 분명 평소와는 다른 밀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여느 때처럼 차분하고 낮게 깔렸으나 그 속에서 전달되는 감정의 깊이는 청취자들의 심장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누군가는 그 첫 소절에서 이미 직감했을 것입니다. 이 밤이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한 사람의 아티스트가 쌓아온 오랜 신뢰가 폭발하는 순간임을 말입니다. 같은 시각 온라인 공간을 수놓은 팬마음 투표의 수치는 경이로운 속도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쟁의 결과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문경이라는 인물이 걸어온 길을 묵묵히 지켜봐 온 수많은 사람이 보내는 무언의 신뢰이자 확신이었습니다. 강문경은 그 거대한 흐름의 한가운데 서서 과장된 몸짓이나 변명을 늘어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방송에 임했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초연함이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모든 것이 우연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상은 수개월에 걸쳐 조용히 축적된 인내의 시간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올해 하반기 강문경의 행보는 겉으로 드러나기에 매우 정적이었습니다. 화려한 이슈를 쫓거나 자극적인 발언으로 이목을 끄는 대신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무대와 방송 하나하나에 혼신을 다했습니다. 팬들은 그 빠른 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오랜 시간 그의 뒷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하는 그의 방식을 기억했고 결과보다 그 과정을 소중히 여기는 팬들의 마음이 겹겹이 쌓여갔던 것입니다. 팬마음 투표에서 나타난 수치의 움직임은 이러한 신뢰의 누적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특정 시점에 갑자기 몰린 선택이 아니라 오랜 시간 이어진 지지의 방향이 하나의 수치로 응집된 것이었습니다. 투표 초반부터 강문경의 순위는 급격한 변동보다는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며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열광이 아니라 변치 않는 믿음이 근간이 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제작진 역시 이러한 강문경의 가치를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단순히 화제성만을 쫓는 대신 안정적인 진행 능력과 현장에서 보여주는 태도 그리고 청취자들과의 정서적 교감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강문경은 그 기대에 완벽히 부합하며 스튜디오라는 공간을 자신의 진정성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방송이 진행될수록 공기의 흐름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문장과 불필요한 수식어를 배제한 대답은 오히려 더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을 드러내어 강조하기보다 현재 자신이 서 있는 자리와 그동안 지나온 고독한 시간에 대해 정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청취자들은 그 담담한 고백 속에서 그가 가졌던 인간적인 고민과 예술가로서의 고뇌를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같은 시간 투표의 수치는 조용하지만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경쟁의 긴박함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거대한 약속이 이행되는 과정과 같았습니다. 참여자들은 결과를 쫓기 위해 투표한 것이 아니라 강문경이 걸어온 그 길에 동참하기 위해 손가락을 움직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은 외부의 소음이 잦아들 무렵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숫자의 변화보다 더 강력했던 것은 방송을 듣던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이는 현상이었습니다. 많은 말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짧은 한마디에도 깊은 공감이 형성되었고 이는 흔치 않은 감정적 신호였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강문경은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스튜디오 안팎에서 이미 선택은 끝났다는 듯한 확신이 감돌았습니다. 마침내 수치로 드러난 변화는 폭발적이지는 않았으나 그 어떤 것보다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준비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결실이었으며 지켜보던 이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감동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생방송이 마무리되고 스튜디오의 불이 하나둘 꺼질 때까지 강문경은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헤드폰을 벗고 스태프들과 짧은 눈을 맞추며 고개를 끄덕이는 그의 작은 동작 하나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복도는 조용했고 늦은 밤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강문경의 마음속에는 팬들이 보내준 뜨거운 응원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쏟아지는 축하 메시지를 확인하면서도 곧바로 답장을 보내는 대신 잠시 화면을 응시하며 감정을 추스렸습니다. 이 밤을 단순한 성공의 결과로 남기기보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여정의 시작으로 여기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는 방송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 그의 목소리와 호흡 하나하나가 공유되며 잔잔한 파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강문경의 행보는 언제나 즉각적인 보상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야 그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에도 그는 평소와 같은 속도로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일정도 말의 톤도 변하지 않았지만 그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은 분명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대 뒤 대기실에서 직접 의자를 정리하고 마이크 위치를 확인하며 스태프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사진 한 장 없이도 그 진정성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박수 소리가 커질수록 고개를 더 깊이 숙이는 그의 모습에서 중심에 서 있으면서도 가장 낮은 자세를 유지하는 예술가의 품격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팬마음 투표와 방송 성과를 묻는 질문에 그는 결과보다 맥락을 이야기하며 한 번의 선택보다 오랜 신뢰가 중요함을 다시 한번 역설했습니다. 이제 모든 소음이 잦아든 자리에는 짧은 정적이 남았습니다. 그 정적 속에서 우리는 12월 30일이라는 날이 갖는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보게 됩니다. 강문경에게 그날은 단순히 일정이 겹친 하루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성실한 시간들이 서로를 마주하며 확인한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앞서기보다는 지키는 길을 택할 것이며 빠르기보다는 정확한 방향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날 밤의 장면은 이제 하나의 기준이 되어 우리 곁에 남았습니다. 무엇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지속 가능한 영향력을 만드는가에 대한 답을 그는 소리 높이지 않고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이 흐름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일지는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겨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잠시 숨을 고르며 다음 장을 준비하고 있을 뿐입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이제 이전과는 다른 무게감으로 대중의 가슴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중심을 지키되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그의 존재 방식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줄 것입니다. 당신은 이 고요하고도 강렬한 변화를 어디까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 대답은 이제 이 글을 마주한 당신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완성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다음 무대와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는 이제 팬들과 대중의 선택에 의해 더 큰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팬마음 투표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수치는 단순한 팬덤의 화력을 넘어선 대중적 신뢰의 결집체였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기적이라 말하지만 그 과정을 지켜본 이들은 압니다. 그것은 매일같이 반복된 성실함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흐트러지지 않았던 강문경의 진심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는 투표 결과가 발표된 이후에도 평소와 다름없는 표정으로 연습실을 향했고 자신을 향한 찬사에 들뜨기보다 다음 무대에서 보여줄 소절의 깊이를 고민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내가 선택한 가수가 결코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그 단단한 믿음이 결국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낸 원동력이 된 셈입니다. 방송가에서도 강문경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생방송 당시 그가 보여준 안정적인 호흡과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대처 능력은 제작진 사이에서 신뢰의 보증수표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입담이나 자극적인 리액션이 없어도 시청자의 시선을 붙잡아두는 그의 묘한 매력은 오랜 시간 자신을 단련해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아우라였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강문경은 카메라가 자신을 비추지 않을 때도 무대의 주인공처럼 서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의 프로페셔널한 자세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평판은 다시금 그를 향한 수많은 제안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이 주목하는 핵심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강문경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낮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쏟아지는 관심을 과분한 선물이라 표현하며 그 선물을 소중히 간직하기 위해 더 치열하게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그에게 성공은 정착지가 아니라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출발점일 뿐입니다. 그날 밤의 사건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발견하게 해준 것이며 그 발견은 이제 대중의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어 새로운 희망의 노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강문경이 그려갈 다음 장을 기대하며 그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을 응원하게 됩니다. 그가 서는 무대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공간이 아니라 삶의 무게를 견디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위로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강문경은 소리 높여 외치지 않지만 그의 노래는 세상 그 어떤 외침보다 더 멀리 더 깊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12월 30일의 밤이 남긴 마지막 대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진실에 대한 확인이었습니다. 진심은 통하고 실력은 배신하지 않으며 겸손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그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를 강문경은 자신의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그 선택들이 모여 또 다른 밤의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지만 강문경이 우리에게 보여준 그 밤의 기록은 아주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물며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가리키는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헛되지 않았음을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증명해낼 것이며 우리는 그 증명의 과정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넓은 바다를 향해 흐르는 강물처럼 계속될 것이며 그 물결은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우리는 그 찬란한 여정의 목격자로서 자부심을 느껴도 좋을 것입니다. 흐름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깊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투표의 결과가 발표된 이후에도 강문경은 평소와 다름없이 이른 아침 연습실로 향했습니다. 승리에 도취되어 화려한 자축을 벌이는 대신 그는 자신이 내뱉은 한 소절의 무게를 다시 점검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지켜보는 이들에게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깊은 존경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예술의 본질을 보여주는 구도자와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연말의 시상식과 각종 화려한 행사들이 줄을 잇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자신만의 속도를 유지하며 다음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권유나 시장의 압박에 떠밀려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결실은 가장 적절한 시간이 되었을 때 스스로 떨어지는 사과와 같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의 이러한 여유는 결코 나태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자기 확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팬들은 그 기다림마저 즐기며 아티스트와 함께 나이 들어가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대는 이전과는 다른 깊이를 담아낼 예정입니다. 그날 밤 우리가 목격했던 그 묘한 기류는 이제 하나의 거대한 물줄기가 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국악의 깊은 한과 현대적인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된 그의 음악은 국경과 세대를 넘어 더 많은 사람의 가슴에 가닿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는 그가 던지는 질문에 응답하며 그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서사의 목격자가 될 것입니다. 결국 강문경의 시대는 그가 스스로 선언해서 열린 것이 아닙니다. 그의 진심을 알아본 대중이 그를 시대의 중심부로 천천히 밀어올린 결과입니다. 자극적인 폭발력은 없었지만 서서히 끓어오르는 가마솥처럼 그의 영향력은 우리 사회 곳곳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 흔해진 시대에 그는 침묵으로써 그 단어의 참된 의미를 회복시켜 놓았습니다. 말보다 노래로, 노래보다 삶으로 보여주는 그의 진심은 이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단단한 성벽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날 밤의 수수께끼를 어느 정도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하필 그날이었고 왜 그토록 조용했는지에 대한 답은 결국 아티스트와 팬이 서로를 향해 보낸 무언의 신뢰 속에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은 시간이 지나면 바래지지만 마음과 마음이 맞닿아 만들어낸 그날의 기류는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강문경은 이제 새로운 페이지를 넘기려 합니다. 그 페이지에는 이전보다 더 크고 깊은 사랑의 기록들이 채워질 것이며 우리는 기꺼이 그 이야기의 독자가 되어 동행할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화면을 통해 느끼는 이 감정은 단순한 팬덤의 열기를 넘어선 하나의 확신일 것입니다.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결국 목적지에 도달한다는 평범한 진리를 우리는 강문경을 통해 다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어디로 향하든 우리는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우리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시 시작될 그의 노래를 기다리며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빛을 발할 준비를 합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가져온 이 따뜻한 변화는 이제 당신의 일상 속에서도 작은 기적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